자, 우리 이 문제 풀어볼까요? 자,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됐는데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는, 자, 얘들아, 직사각형에서 길이 몇 개 없어져서 직사각형에서 깨졌지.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원상태 직사각형을 완성을 해놓고 우리가 경유 지점을 잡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원하는 걸로 고르면 되잖아. 자, 봐봐. 이렇게 경유 지점을 잡아도 되고, 이렇게 경유 지점을 잡아도 되고, 또는 이렇게 잡아도 되고, 또는 이렇게 잡아도 돼. 뭐든 피원, 피투, 피쓰리 해도 되고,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 해도 되고, 피원, 피투, 피쓰리, 피포 해도 돼요. 음, 맞아요? 뭐든 간에 요 라인, 요 라인이라는 건 뭐야? 에이비 방향에, 이 에이비 방향에 약간 수직으로 거스르는 방향으로 우리가 경유 지점을 잡아도 돼. 그럼 그 경유 지점을 만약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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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잡으면 이 직사각형 모양의 도로의 모든 경로를 사이좋게 공통된 거 없이 나눠 갖는 거라고 했지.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도로가 없고 이 지점이 없잖아. 그럼 결국에는 뭐 얘랑 얘를 경유하는 점만 잡으면 된다는 얘기야. 얘를 피원, 얘를 피투라고 하면 우리가 구하는 건 에이 피원 비 이거랑 더하기 에이 피투 비 이걸 합의 법칙 써서 이 경우의 수랑 이 경우의 수를 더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선생님 다르게 해도 되지 않아요? 네, 다르게 해도 돼요. 어떻게 잡아도 될까? 우리 아까 기억나? 이렇게 잡는 거 있었지? 이렇게 잡아도 돼. 근데 얘네들은 없으니까 이제 버리고 이번엔 얘를 큐원, 얘를 큐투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면 A에서 지금 도로에서 B로 가는 건 A, 큐원, B 이렇게 해도 되고 A, 큐투, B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각각의 경우의 수를 구해서 더하면 되는 겁니다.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지. 그럼 A에서 큐원으로 가는 거 몇 가지야? 어, 선생님 큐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여기 이렇게 도로가 없어요. 이 정도는 얘들아 신경 안 써도 돼. 왜냐면 봐봐. 큐원으로 가는 건 사실 여기까지만 가면 그 다음에 큐원으로 가는 경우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A에서 이거를 큐원 prime이라고 할까? 큐원 prime이라고 하면 A에서 큐원 prime까지 가는 거는 오른쪽 두 칸, 위로 한 칸의 순열이니까 삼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이고 이제 큐원 prime에서 Q로 가는 게 몇 가지야? 한 가지. 그래서 곱하기 한 가지 하면 돼요. 이게 A에서 큐원 가는 거. 그럼 이제 큐원에서 B로 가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오른쪽 한 칸과 위로 두 칸의 순열이니까 삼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하면 되는 거지. 이게 뭐 구한 거예요?
A에서 큐원을 거쳐 B로 가는 모든 경로의 수. 그럼 이제 요거 해야 되겠지. A에서 큐투 거쳐서 B 가는 거. A에서 큐투 거쳐서 B 가는 거 하려면 A에서 큐투를 가려면 일단 요런 도로를 씁니다. 즉 오른쪽 두 칸, 위로 두 칸의 순열이니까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곱하기 이 factorial이고 이제 큐투에서 B로 가는 건 요 도로를 쓰는 거죠. 즉 오른쪽 두 칸, 위로 한 칸의 순열이니까 삼 factorial, 미안해요. 나누기 이 factorial, 뭐 일 factorial이 되는 거고 A에서 큐투로 간 다음 큐투에서 B로 가는 게 동시에 일어나야만 A에서 B로 가는 게 세트로 완료가 됐죠. 그럼 이제 얘들아, A에서 큐투 거쳐 B로 가는 경우의 수가 얘네 둘 곱한 거고 A에서 큐원 거쳐서 B로 가는 게 이건데 그럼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는 거야? 둘을 합의 법칙 해야 되지. 왜 합의 법칙이야? A에서 결국엔 뭘 거치든 B로 가는 게 완료됐고 얘도 A에서 Q를, 큐투를 거쳤지만 B로 가는 게 완료가 됐잖아. 사건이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는 합의 법칙인 거예요. 그럼 이제 계산할게요. 삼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은 삼 곱하기 삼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은 삼. 아, 삼, 삼, 구네. 그 다음 더하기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곱하기 이 factorial은 이거 좀 쓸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이 factorial, 이 factorial이니까 이 곱하기 이로 나누는 거고 동시에 삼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은 삼, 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약분하면 삼, 삼, 구 더하기 삼, 이, 육, 삼, 열여덟 해서 답 얼마? 이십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끝!